오늘 요한계시록 4장 말씀 전체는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예배의 모습을 요한이 보고 묘사한 것인데, 그 예배의 자리에 누가 있고 어떠한 모습이 펼쳐져 있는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데 그 주위에 어떠한 모습으로 되어 있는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려져서 그러한 하늘의 예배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우리도 그렇게 예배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보좌에 주님이 앉아 계시는데 주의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수정바다와 같이 맑은 바다가 펼쳐져 있고 흰 옷을 입으시고 그 주변에 일곱 영이 있고 네 그 짐승이 있는데 생물이 있습니다. 생물이 얼굴이 좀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 네 생물은 사자의 모습, 송아지의 모습, 사람의 얼굴, 또 독수리, 날아다니는 독수리와 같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24장로의 보좌가 있다고. 그리고 24장로의 보좌에 있는 그 장로들에게 면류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하는데 이 네 짐승과 이 24장로들이 동일하게 노래합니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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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과 존귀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을지어다. 쉬지 않고 밤새도록 또 24시간 내내 언제든지 그렇게 찬양만 하는 겁니다. 그게 하늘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뭐냐면 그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 하늘에서 가장 중요한 비즈니스예요. 근데 우리는 이 땅에서 뭐가 가장 중요할까? 예배 말고도 우리는 살아가면서 필요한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일을 해야 하고 또 내가 돌봐야 할, 책임져야 할, 그 내가 하고 싶은 여러 가지 일들로 우리는 예배보다 더 중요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로 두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아름다운 예배입니다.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이 너무나 당연하고 단순한 사실을 발견하고 인정하게 되기까지 여정이 너무나 긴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예배의 도구는 나의 십자가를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교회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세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구원할 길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게 우리의 구원과 연관이 있고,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면 예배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이 땅에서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예배하고 싶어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두는 것, 그리고 우리가 예배 말고도 다른 일들을 많이 할 겁니다. 오늘도 이 새벽 예배를 마치고 우리의 삶은 분주하게, 오늘같이 눈 오는 날은 더 분주한 분들이 많으세요. 저부터 당장 나오는데 이렇게 아침에 눈 쓸고 그분들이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서, 제가 새벽에 일어났는데 눈 이렇게 치우시는 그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누군가 이 새벽에 깨어서 혹시 미끄러질까 봐 자기 집 앞을 이렇게 청소하시는 분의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이렇게 많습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모든 것에 한 가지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더 큰 목적이 하나님에게 없는데 우리는 다른 목적이 훨씬 많은 거죠. 어떻게 하면 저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좀 괜찮아 보일까? 나는 저 사람보다 조금 더 잘 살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형편과 위치가 또 다 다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하나님 우리가 살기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을 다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하늘에서의 그 예배의 모습을 믿음의 눈으로 어제에 이어서 본문인데, 어제는 그 하늘을 바라보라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하늘 문이 열려서 이 땅만 바라보고 살다가 길을 잃잖아요. 절망도 하고 교만해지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근데 하늘을 바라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잘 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근거를 얻는 거죠. 소망이 생기니까. 근데 하늘 문이 열려서, 하늘 문이 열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늘에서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것을 알게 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야 합니다.
저는 오늘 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그 예배의 모습 가운데 전하고 싶은, 오늘 이 말씀 준비하게 된 저에게 하나님 주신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뭐였냐면 24장로가 자기 면류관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벗어서 내어드리는 거예요. 자기 면류관을. 근데 이 24장로는 구약에 있어서 12지파, 신약에 있어서 12사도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 대표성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 이제 요한계시록에 14만 4천이라는 숫자도 나오는데 이건 구원받은 사람들의 상징적인 숫자예요. 그럼 24장로는 그 구원받은 사람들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약과 신약의 상징적인 의미예요. 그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놀랍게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기 면류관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천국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그 면류관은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얻어지는 것일까요? 하늘에서의 면류관은 이 땅에서의 자기 십자가와 연관이 깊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래서 이 땅에서 살면서도 우리가 하늘에 상급을 쌓고 면류관을 얻고 그 끝까지 인내하고 충성하라고 이 땅에 있는 교회들에게 말씀하신 것에 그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승리한 자에게 주시는 면류관을 가지고 결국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승리하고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십자가예요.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우리가 그 길이 구원받는 길이면서 동시에 우리가 승리하는 길이고 이 땅에서 그 누구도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게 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의 근원인 것이죠. 이 땅에서도 자기 면류관을 내어드린 사람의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예언해 주시고 약간 알려주시니까 제자들은 아직도 그 의미를 알지 못하고 이 땅에서 일에 분주하게 있을 때 한 여인이 찾아와서 자기 옥합을 깨뜨린 거예요. 옥합을 깨뜨린 거예요. 그리고 다 쏟아부어요. 허비한 거죠. 낭비한 거죠. 여러분, 가장 아름다운 예배는 이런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깨뜨려서 드리는 것. 예배는요, 우리가 와서 주님, 내가 너무 힘든데 날 좀 위로해 주세요. 이게 원래 예배의 목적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예배할 때 위로가 되지요.
예배를 드릴 때 다 위로가 돼서 눈물도 흘리시고, 그리고 이렇게 끝나면 은혜 받았다고 악수도 해주시고. 그런데 이게 우리의 진짜 목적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에서 가장 은혜 받고 가장 감동받을 수 있는 비결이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나의 옥합을 깨뜨릴 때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권리를 내어드릴 때예요. 그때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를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것 없이 그냥 하나님께 와서 위로받기 원하는 분들도 꽤 많아요. 힘드니까. 지금 날 좀 도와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의 편이 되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 위로해 주실 것이라 믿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기꺼이 아들도 내어주시는 분이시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기쁨은 자기 십자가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 예배를 오늘 우리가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도구는 자기 십자가입니다. 하늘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예배의 도구는 자기 면류관입니다. 오늘 이 땅에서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우리도 동행하면서 나를 따르라. 아무리 힘든 상황을 지나도 저는 신뢰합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실 것이라. 그리고 포기하는 것 같이 정말 마지막 순간에 순교의 자리에 나아가고 또 고난을 벗어나지 못하는 자리에 있을지라도 그들에게 믿음의 눈이 열려서 영원한 하늘나라의 그 소망을 보고, 오늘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요한 사도도 그렇게 천국을 보고 그 길을 걸어간 사람이에요. 오늘 하늘에서의 그 예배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해요. 그 예배가 회복되는 것은 우리가 삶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삶 가운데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아름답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땅에서의 도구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그것보다 아름다운 게 없습니다. 그것보다 아름다운 예배가 없습니다. 저는 우리는 교회가 요즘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정말 예배와 기도의 부흥이 있기를 원해요. 이 예배와 기도의 부흥이 있으려면 딱 한 가지가 필요해요. 딴 게 아니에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는 거예요. 왜 힘겹습니까? 우리의 삶과 예배가 분리되기 시작하니까. 주님 사랑하니까 예배 자리에 와서 정말 뜨겁게 예배하다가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니까 다시 고달파지는 거예요. 다시 두려워지는 거예요. 다시 막 흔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하는 자는 주님과 함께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제자의 길을 가는 것, 이것보다 더 아름다운 예배가 없습니다. 내가 삶에서는 그렇게 살지 않고 주님 앞에 나와서는 주님 또 내가 죄 가운데 있다가 회개하고 주님께 나옵니다. 이 예배의 수준이 아니라 나의 삶 전체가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위해서 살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 이것이 가장 아름다운 예배임을 기억하고 오늘 이 땅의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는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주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천국에서의 아름다운 예배와 오늘 이 땅에서의 그 아름다운 예배가 동일하게 이루어질 때 그곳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것은 그 주님과 동행하는 제자들로 인하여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는 것을 소망하며 오늘 요한계시록 4장에 보여준 그 전체적인 하늘에서의 예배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 이 땅에서 그 예배가 가능하기 위하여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결단할 수 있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이름 부르고.